괴산 읍내 십오 분, 면 소재지 오 분, 강가지대 높은 조망권. 이번에 소개드릴 매물은 청정 괴산군 불정면의 산자락에 붙은 전원주택지입니다. 생산관리지역 지목은 전 육백십칠 평으로 도로는 지적도 기준으로 토지에 붙어 있으며 구거, 전기는 토지에 접해 있습니다. 높은 지대에서 내려다보는 곳이고 주변으로 막힘없이 시원한 위치이며 마을과도 상당한 거리를 두고 있어 이웃으로 농막 두고 휴식하러 오는 두 곳이 전부입니다. 산자락에 붙은 토지에 농사를 짓지 않아서 많이 묵어 있네요. 예쁘게 손보시고 예쁜 집 지어서 전원 생활하실 분이나 농막 두고 휴식처로 지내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새로운 매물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함께 오른쪽 종 모양을 눌러서 전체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매물 가격 정보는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고요. 문에 전화를 주실 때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빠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경치 좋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 괴산에서 편안하고 한적하게 여유로운 전원 생활을 즐기실 곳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문의 바랍니다.